오늘 아침에 이제 내일 떠나는데 가기 전에 그거 뭐야?
Det är inte som när vi körde från fjällen igår, så det är en skoter stående.
<laughs> 가기 전에 은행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 서류 사인 좀 하고 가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 오늘은 이제 베트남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호치, 호치민이래. <laughs> 마지막으로 여기 룰레오에서 자는 날인데 지금 두 시 반이거든요. 아침에 은행 갔다 와서 어, 릴리는 아빠랑 할머니 집 갔고 저는 이제 지금까지 막 일하다가 이제 한 두 시간 반 정도 있으면 남편이 데리러 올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에 가져갈 것들 안 산 게 있어서 그거 사야 되고, 어, 사야 되고, 그리고 이제 시댁에서 저녁 먹고 가려고 합니다. 왜냐면 내일 아침 일곱 시 비행기여가지고 다섯 시쯤 일어나가지고 그래도 약간 뭐 세수랑 양치는 하고 나가야 되니까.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고, 저는 좀 지난주에 쇼핑을 좀 했는데 그게 배송돼가지고 한번 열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간니라는 브랜드고 덴마크 브랜드인데 제가 이 옷을 여러 번 샀거든요. 옷이랑 신발이랑. 근데 다 뭐 퀄리티도 마음에 들고 디자인도 좋아가지고 요번에 또 샀어요. 티셔츠, 하얀색 티셔츠. 이거는, 이거는 이제 두고 갈 거예요. 하얀색 티셔츠는. 왜냐면 베트남 가면은 제가 빨래를 하는 게 아니고 거기 이제 일해주는 사람이 빨래를 하는데 하얀색은 아무래도 조금 항상 좀 색이 좀 이렇게 믹스가 <laughs> 되더라고요. 거기 갈 때는. 그래서 베트남에 갈 때는 좀 하얀색 옷은 <laughs> 잘 안 가져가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가져갈 거예요. 제가 원래 이 회색에 이 토끼? 토끼? 토끼가 있는 거랑 그 다음에 이 하얀색에 꽃이 그려져 있는 걸 사려고 했는데 릴리가 제발 이거를 사라는 거예요. 자기가 너무 엄마가 이걸 입으면 예쁠 것 같대요. 그래서 같은 디자인으로 그냥 색만 다르게 샀고, 이거랑 그 다음에 요거 이 맨투맨 있으면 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제가 이거 작년에도 검정색 후디를 샀는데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좀 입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먼지가 옷에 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하얀색, 하얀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이렇게 완전 하얀색은 아니고 베이지색인데 약간 연두빛이 살짝 들어간 그런 색이에요.
그리고 제 머리가 지금 약간 좀 이런 상태인데, 왜냐면 어제 머리를 감고 제가 이, 이 다이슨, 다이슨 에어랩 스타일러 요걸로 머리를 좀 해봤거든요. 여기는 안 해가지고 이런, 안 해도 뭐 <laughs> 안 하니까 여기가 지금 너무 볼륨 매직을 한 상태인데 머리가 이렇게 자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곱슬이 생긴 거고, 여기는 이제 한 상태니까 위에는 좀 풀고 여기 밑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했는데 어, 뭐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제가 남편이 생일 때 뭐 사, 뭐 가지고 싶냐고 해서 아, 다른 거 사지 말고 이거 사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배송이 와가지고 어제 한번 해봤어요. 이사하고 나서 어, 제발 공간이 좀 돼가지고 화장대를 설치하면 좀 연습을 해가지고 제가 언제 한번 영상에 담아볼게요. 음, 되게 오랜만에 이런, 이런 미용 제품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샀는데 가격이 좀 있어가지고 좀 사고 싶었는데 계속 아, 이거 쓸까 말까 막 고민을 많이 했는데 왠지 잘 쓰게 될 것 같아요. 머리, 머리 해보니까 말리기도 되게 편하고, 남편은 그냥 일반 드라이기를 사라고 했어요. 다이슨 거. 근데 저는 요거 에어랩 사고 싶어가지고 고민을 막 하고 있었는데 요 스타일러? 이런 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샀습니다. 어, 아무튼 저는 이제 짐을 싸야 하는데 뭐 그렇게 많이 가져갈 짐은 없어서 그냥 하나만 가방을 가져갈 생각이거든요. 뭐 속옷이랑 양말이랑 그 다음에 조금 옷 가져가고, 어, 여기 룰레오니까 스톡홀름이었으면 한 번만 갈아타면 되는데 룰레오여가지고 룰레오에서 스톡홀름 가서 스톡홀름에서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기다려야 돼요. 경유할 때까지. 그래서 스톡홀름 공항에서 놀고, 근데 스톡홀름 공항에서 너무 그런 <laughs> 기다림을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뭘 어떻게 하고 놀지를 알아, 알아서 재미있게, 재미있게 놀 예정이고, 그 다음에 어, 타이 항공 타고 가거든요. 그래서 타고 태국 방콕 가가지고 거기는 경유 한 시간 반이어가지고 후다다닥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그 다음날 아침, 아침 아홉 시인가? 그때 도착할 예정입니다. 릴리랑 잘 가보도록 하고 제가 가는 길에 영상을 또 찍을게요. 자, 그러면, 음, 뭐 이제 아마도 베트남 영상에서 만나겠죠? <laughs> 그러면 베트남에서 만나요. 저희 지금 다섯 시 오십 분이거든요, 새벽? 저 어디 갑니까?
Aeroplane, aeroplane.
네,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
이미야 주민한테.
맞아, 베트남 가종. 어디?
더워. 베트남 좀 더워.
여긴 어때?
그래서 여기는 cold.
That's true.
Lördag, fredag.
Mm.
<laughs> 신났구만, 릴리.
Sjöng man så?
Måndag, tisdag,
Måndag, tisdag, onsdag, lördag.
torsdag, fredag, lördag.
Den lyfter igen.
Mm, gör den det?
Mm. Mamma mia, mia, hej, hej. Hej, hej, farbror. Hej, farbror, hej.
그냥 있을까? 그럼 가지 말고?
아리.
왜?
숨이랑 놀고 제발이가.
Mm.
공항 도착했다.
Flygplan, flygplan.
비행기 보이죠? 어, 왜 이렇게 더럽냐, 차가.
Nej, andra flygplan.
음... 가방 하나만 가져가려다가 여기 킥보드랑 릴리 수영 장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 넣었어요. 이민 가방. 가자!
Pappa.
Mm, tack. <laughs> Så. Det var jätteroligt och sen får du träna mycket på att simma. Okej?
Select flight mode on your mobile phone and all other electronic.
Mamma vill landa.
야, 야.
Där vi har landat dryga tjugofem minuter före tidtabell.
어, 공항 안에서 transfer를 했어야 됐는데 정신없이 그냥 릴리랑 놀다가 나오니까 게이트로 나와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다시 들어가야 돼.
엄마 빨리 빨리.
왜?
이제
이거 엄마가 먹으려고 하는 건데?
음, please. Den vill Linnea.
호이. 저희는 이제 방콕으로 가는 비행기에 탔어요.
파파, 파파. <laughs> 아이패드 있어, 여기서.
아까 비행기는 조금해서 없고 이제 여기는 모니터랑 이렇게 있고 지금 태국 항공. 왜?
나 이불 있어.
이불도 있다고요. 태국 항공에 이거 담요, 담요. 또 뭐 있어? 보여줘.
베개.
어, <laughs> 또 뭐 있어?
에.
모니터 있고 또
창문. <laughs>
창문에 우리 거 짐 잘 오고 있나 한번 봐봐. 아무튼 저희는 이제 아마 열 시간 삼십 분인가 가거든요. 그래서 방콕 가서 갈아타고 내일 아침에 호치민에 도착하는 일정입니다. 가는 중간에 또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릴리는 지금 굉장히 피곤해 보여가지고 일부러 좀 재우려고 잠옷 바지로 갈아입었어요. 제발 계획대로 한 여섯 시간 푹 자고 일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모가 잘해. 왜냐면은 그래야 내일 와서 놀지. <laughs> 야, 잠깐.
So you're the fire, you're the flare, you're the song inside my head. And I will taste every note. Feel so good when you're in my head. And you're the fire, you're the flare, you're the song inside my head. And I will taste every note. Feel so good when you're in my head. And it's the road I figured and the curves I've been living, the flag I'm giving a signal. Pick me up, pick me up again. Come on, pick me up now. So you're the fire, you're the flare, you're the song inside my head. And I will taste every note. Feel so good when you're in my head. So I will stay.
Yeah. Lite fjomme.
떨어뜨리겠다. 어, 이거 아까 얼마지 근데? 십오야, 백오십오?
It seems like forever. I'm ready to fire the signal. Pick me up, pick me up and say, come on, pick me up Now.
왜 화났어? 누구한테 화났어? 말해봐. 진실을.
나 이거, 나 이거 진짜 입고 싶어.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앉고 싶은데 여기 근데 네 키코드 들어있어.
나 저기 말고 저기.
밑에? 앉게 해줄까?
응. 응.
저희는 호치민 공항에 도착했는데 방콕에서 마지막 비행기가 delay 됐는데 갑자기 또 일찍 도착하고 막 이래가지고 미영이가 지금 오고 있어요. 한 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공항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자꾸 먹어. 여행하는데 고생했으니까 홍삼 주스라도 하나 마셔야지. 시원해, 안 시원해?
맛있니?
장.
너무 예쁘구만. 뭐 비 안 오는데.
이모.
아니, 원래 계속 비가 왔어. 이게 뭐야? 아빠가 사줬어?
응, 손이야.
그러면 이거 이모 줄 수 있어? 그러면 왜 가?
인형색 어디 있어? 아빠 주는 거.
아빠가 준 거?
응.
아, 숭?
빨리 내리세요, 렐리 렐리.
엄마.
저희는 도착하자마자 베트남 음식을 먹으러 왔어요. 이 베트남 파전 같은, 해물파전 같은 반쎄오. 더우니까 시원한 코코넛부터 한 잔 마시고 저희는 이 이름 뭐지?
스프링 짜줘, 짜줘.
짜조랑 그다음에 반쎄오 시켰어요. 린린 더운데 엄마 지금 일단 한번 먹어야 돼. 너무 먹고 싶었어. 음.
엄마.
음. 너무 더워?
갈래. 집에 갈래. 집에 갈래. 집에.
코코넛, 코코넛 마셔.
네.
여기?
얼음 비누지나.
어때? 괜찮아?
그래요.
근데 우리도 좀 그랬는데.
아니 그랬는데 이게 사람들이 뭐 요새 비가 너무.
애들이 사와서 단팥빵.
I in the biggest brownest, The biggest brownest, muddiest muddiest river in Africa, river in Africa, two crocodiles two crocodiles lay lay with their heads lay with head just above just above the water. Water. One of the crocodiles One of the crocodiles was enormous. Was enormous. The other The other was not so big. The other was not so big. 언니 먼저 갈게. 근데 언니 안 누르게.
이 층 눌러. 이.
왜 이상한 거잖아.
아니야. 야, 아니면 나중에 더 울어.
우와, 우리 두어 갈 거야.
거기 주차장, 주차장.
우리 이 층에 이모부가 거기 있대.
아이고, 자랑해야지.
이모부가.
따라라란. 그림 그릴 거 챙겨서. 릴리는 어디 있습니까? 그건 라이야. <laughs> 우와, 무섭다. 이렇게 해주면 돼.
와, 무섭다. 되게 무섭다. 하. 니가 안 좋아.
아저씨가 왜 이쪽으로 와가지고 절로 나갈 건데 왜 일로 온 거야? 하자.
아저씨야? 기사 아저씨?
몰라.
아니, 아빠인 거 같은데? 누구야?
아빠.
인사했어?
안녕하세요, 형부.
이거 아빠가 나한테 샀어.
릴리 인사를 해야지. 이모부 봤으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빠도 컴퓨터 주워서 쏴서 쏴 주워서 오오 오오 들어가. 육, 육, 육개장을
오락실이 뭔 줄 아냐고. 역시 반찬.
내가 공격 받아.
봐봐. 음, 버섯이야, 목이버섯.
이게
맛있어 보여서. 건배.
알았어, 알았어, 하지 마. 싸우지 마.
근데 아빠 엄마 이모 싸우잖아요.
어?
엄마 이모
우리가 뭐?
싸우잖아.
우리?
<laughs> 우리도 잘 싸우지. 뭔가 항상 좀 고추장 소스가 들어있는데 나는 먹을 때
딴 데는 장갑을 주는데. 어.
달라고 할까? 이거 이게 이게
자를게, 이거. 잘라 먹자.
아빠 조금만 주면 안 돼?
찍은 거였어?
나 많이 잘라 먹어.
나도.
야, 왜 다 먹어?
움키는 거 싫어가지고.
너 먹지 마.
그니까 아무도 없네. 애들은 형부랑 킥보드 타러 놀이터 가고 저희는 먹은 거 소화 좀 시키려고 산책.
수민, 빨리 와!
이따가 또 너 많이 봐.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와, 알 뭔지 알겠지? 열 시 거기.
열 시가 넘었어 지금?
이모, 너무 하고 싶어.
응. 아, 열한 시 넘었어. 어?
너무 하고 싶어.
뭐래, 빨리 자자.
아니.
응.